아버지 하나님 크고 위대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한반도땅에도 크고 위대한 일을 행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통일 시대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지복이의 필드스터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엄마 어, 벌써 뛰고네. <목소리> 어, 벌써 어? 아, 좋아 좋아. 쓰는 사람인데 어, 이런 북한의 상황을 알고 내가 노래를 부르는 것과 북한의 상황을 모르고 내가 노래를 하는 것과 전혀 이렇게 다를 수있다는 것을 크게 생각해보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웃음> 진짜. <laughs> 상호는 여기서 운반은 어떻게 하거든? 아이비 리그 다할것같 아이비 리그? 학점 뭐, 에이플? 올 에이플? 학점은 무장할 수 없습니다. <laughs> 아 어, 들었던 생각이 이건 좀 개인적인 건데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일반적이고 정답적인 대답들인데 그걸 이제 권위를 지니신 분이 말씀하시니까 오히려 더 힘이 실리는 것 같고 네, 그런 부분에 대한 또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목소리> 지금도 도서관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웠고, 그리고 저희를 가이드 해주신 가이드 분이 너무 어, 뭐, 지혜롭고 멋있는 분이어서 너무 좋으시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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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생소하면서도 신선한 개념의 NGO인데 이런 NGO에서 하는 일들이 또 세상을 구성하는 어떤 또 다른 선한 힘으로 영향력을 미치고 있지만더 체감할 수 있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와서 보니까 그런 직접적 교육을 제공하는 것보다 어, 굉장히 더 훨씬 많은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기관들을 파트너십을 협력, 협력하는 걸 도와주기도 하고, 펀딩에 어, 있어서도 정말로 그, 정말 단계를 많이 거쳐서 하기도 하고, 그래서 새롭게, 돼야, 새롭게 알게 되고 어, 네, 좋았어요. 원행이 꼭 대자에 뭐 해놨는데, 공부 대자에 성공했어요. 뒤에는 열네 개 부들이 있일은 우리의 소원을 넘어서 하나님이 직접 명하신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정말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말 성령의 뜨거움과 감동하고 예배할 수 있기를 우리가 너무너무 소망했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루심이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헌신적으로 그 빈곤 문제를 해결하고 려 하는지 보면서 어 월드뱅크 IMF가 단순히 국제 분야의 일만은 아니구나 즉그 경제적인 원조를 통해서 결국에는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려고 하는구나 이런 더큰 차원의 IMF와 월드뱅크의 의미를 알게 되어서 너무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좋은 시간이었는데 제가 학교 때 전공을 했던 분야를 다뤄서 다루, 다루, 되게 좋았고 그리고 또 웃고 있었던 것들을 한번더 리더십이라는 게 단순히 사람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열정으로 감화시켜서 어느 곳으로 나아가게 해 준다는 것. 그게 되게 큰거 같고 오늘 강연자 그리고 함께 하는 모든 분들로부터 많이 배웠던 시간입니다. 특히 크리스천으로서 어떻게 세상에 살아가야 될지 그리고 이 표류하는 문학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휩쓸리지 않고 이렇게 내가 교회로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야 되는 건지를 이제 어, 많은 강사들 통해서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고 사랑스러운 시국이와 함께 할수 있어서 저한테도 큰 도움이 었고한 사람 은 사람 더 알아가지 못한 건 조금 아쉽지만 앞으로 평생 동역자로 함께 살아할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필드스터 기간에 배웠던 거 깨달았던 거 하나님이 감동시었던 거잘 정리하고 그리고 그것을 살아내서 한국 사회에서 그 통일한 국시대에 빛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어요. 어, 이제 여러분들이 그 모든 기관과 리더십 서밋을 방문하면서 배우고. 결단했던 그것들을 실천에 옮기는 일이 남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배우는 데서 그치지 아니하고 행동으로 실천해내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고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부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통일한국의 그 확장해 가는 일에 우리가 모든 것들을 다 헌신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응. 사랑해요. <laughs>